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정의당이 비례대표 국회의원 총사퇴 권고 당원 투표를 오늘 에, 전개해서 결과를 발표한다라는 거죠. 네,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해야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정의당이 오늘 비례 총사퇴 권고 결과를 발표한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에, 그동안 이 정의당이 지금 완전히 이제 무너지는 그러한 정황까지 갔는데요. 에, 당원이 총 에, 만 팔천 명을 대상으로 해서 에, 비례대표 국회의원 류호정, 장혜영, 강은미, 배진교, 이은주에 대해서 사퇴 권고안 당원 총투표를 실시했다라는 것입니다. 에, 투표율이 이십 퍼센트만 넘으면 투표는 성립되고 가결 기준은 투표자 과반이다라는 거죠. 에, 그렇게 되면은 비례대표 국회의원들은 강한 사퇴 압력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게 역대, 역대 정당에서는 뭐 유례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상 예, 비호감 일 위 정당을 만든 책임이 비례대표 국회의원 모두에게 있다는 것이다, 이러면서 예, 지금 이러한 일이 전개되고 있는 거죠. 예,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당 보조금을 폐지하라, 정의당이 예, 선거 보조금을 폐지하라, 예, 그리고 인터넷 정당 체제로 가야 한다, 이런 목소리를 내야 되는 거죠. 네, 이게 진보라면은 그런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예, 특활비를 폐지하라, 그리고 이제 선거 보조금 폐지하라, 이런 목소리가 나와야 되고, 예, 정당 공천제가 아닌 국민 공천제를 하자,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진보 정당으로서의 가치가 없는 거죠. 가치가 없고 그냥 에, 뭐 배지만 달고 어, 특권만 누리면은 다가 아니죠. 에, 정의당이 국회의원 특권을 스스로 내려놓는 그런 운동을 했어야 되는 건데, 그런 것도 없고 이모저모로 에, 국민들에게 감흥도 없고 역할도 없고 에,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에, 비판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정황이다. 저는 그렇게 에, 보고 있고요. 에, 결국에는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에, 그리고 국회 해산 국민투표, 에, 이러한 것들이 적극적으로 저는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에, 사실 정의당이 제삼 정당으로서의 에, 전혀 역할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삼 지대에서 에, 국민들이 인터넷 당을 만들고 에, 이 당사가 사실상 에, 최소화되는 거죠. 최소화. 최소화되고 에, 인터넷을 통해서 국민들이 논의하고 함께 인터넷 은행, 인터넷 쇼핑몰, 인터넷 대학처럼 인터넷 정당 시대를 열어서 에, 이 많은 국민들이 시간이 없고 먹고 사는데 쫓겨가지고 에, 뭐 여의도에 모일 수 없는 그러한 많은 국민들이 사실상 에, 보통 사람들의 인터넷 정치가 이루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에, 군소 정당들은 정신 차리고 에, 결국에는 에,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에, 그리고 완벽한 국민을 중심으로 한 국민 주권 에, 혁신을 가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